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두리뷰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노트북 에이수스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신 라이젠 에이아이 구 에이치엑스 삼백칠십 프로세서를 탑재한 강력한 성능, 십육 인치 OLED 디스플레이의 환상적인 화질, 그리고 극강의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영상 시청 시간이 없으신 바쁜 분들은 곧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확인하세요. 자, 그럼 에이수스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의 강력한 특장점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는 에이엠디 라이젠 에이아이 구 에이치엑스 삼백칠십을 탑재했습니다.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의 강력한 성능과 최대 오 점 일 기가헤르츠의 속도로 무거운 작업도 거뜬히 해냅니다. 영상 편집, 쓰리디 모델링, 에이아이 작업까지 어떤 작업이든 부드럽고 빠르게 실행됩니다. 게다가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오엑스 램과 최대 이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까지 지원되니까 멀티태스킹과 데이터 저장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십육 인치 삼 케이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이천팔백팔십 천팔백의 높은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삼 색재현율과 에이치디알 True Black 오백 인증을 받아 색감이 정확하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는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두께가 일 점 일 센티미터, 무게는 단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 정도면 어디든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세라믹과 알루미늄을 결합한 세랄루미늄 소재로 내구성까지 뛰어납니다. 노트북을 사용할 때 배터리 성능도 중요한데요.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는 칠십팔 더블유에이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트 구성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and 유에스비 사 점 영 지원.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는 유에스비 사 점 영 Type-C 포트 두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Type A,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에스디 카드 리더기까지 넉넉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별도의 젠더 없이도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오늘은 최신 라이젠 에이아이 구 에이치엑스 삼백칠십을 탑재한 에이수스 젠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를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의 강력한 성능과 놀라운 디스플레이를 직접 경험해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확인하세요.